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더 나은 본향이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는, 어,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귀향길에, 어, 계신 분들도 있고 이미, 어, 고향에 도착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앞으로 고향으로 내려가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고향, 우리가 추석은 참 좋은 명절인 것 같습니다. 올해 추석은 또, 어, 여러 연휴와 겹쳐서 제가 봐도 참 너무나도, 어, 멋진 그런 황금 연휴의 기간이 이렇게 더해져서 더 좋은, 더 기쁜 그런 추석 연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직장생활 할 때에, 어, 일 년 중에 제일 기다리는 날은 추석 연휴였습니다. 휴가도 있고 뭐 하지만 그래도 추석 연휴 때가 제일 아무래도 직장 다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또 긴 시간이 되기도 하니까요. 반면에 또 우리 여성분들은 제가 목회 사역을 하면서 보면은 추석 연휴만 되면 다들 얼굴이 이렇게 폭삭 사가 있더라고요. 추석 지내면서 다들 몸살이 나고, 어, 감기 걸리는 분들도 있고 앓아 눕는 분들도 있고 추석 연휴가 또 어떤 분들에게는 또 그런, 어, 고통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추석이라는 것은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참 좋은 명절입니다. 성경적으로도 우리나라의 추석은 어떻게 보면 참 좋은 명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추석 때에 조상에 대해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그런 무속적 신앙의 그런 배경은, 어, 성경적이지 않지만 고향에 대한 이런, 어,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내용은 성경적으로 매우 또 좋은, 맞는, 이치에 맞는 그런, 어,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내세 신앙의 종교입니다. 내세라는 한자어는 올레자에다가 세상세자예요. 앞으로 우리에게 올 세상에 대한 신앙으로 우리가 믿는 것이 기독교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내세 신앙의 종교입니다. 현세 신앙의 종교가 아니에요. 지금 세상에 대한 종교가 아니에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에 대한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는 종말론이 필연적으로 따릅니다. 앞으로 올 세상은 이 세상의 연장선상이 아니라 이 세상의 종말과 그리고 그 이후에 완전히 새롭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세상을 말하기 때문에 기독교의 세계관은 종말론적 세계관이 필연적으로 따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어, 이 세계관, 종말론적 세계를 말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그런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기독교의 세계관은 종말론적 세계관이 반드시 따르고 그 이후에는 내세에 대한 신앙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이러한 내세 신앙을 기반으로 하여서 앞으로 우리에게 올, 앞으로 우리에게 올 세상, 이것을 우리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립니까? 이것은 예행 연습이에요. 무엇에 대한 예행 연습이냐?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앞으로 우리에게 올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예배드릴 천국 잔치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예배드릴 것을 미리 연습하는 예행 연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고 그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반드시 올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주일을 지키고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예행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세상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집에 거처할 곳이 많다라고 분명하게 이 세상과 구별된, 이 세상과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예수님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러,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가 계세요? 하나님 나라에 가 계시죠. 하나님 나라에 가 계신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시 와서라고 했어요. 이 땅에 다시 오겠다고 했어요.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 어디? 하나님 나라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분명히 이 세상에 계신 것도 아니요, 이 세상에서 다시 온다고 하신 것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 계셨다면 내가 다시 와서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겠죠. 그리고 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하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완전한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이 땅과는 완전히 다른 구별된 나라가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는 종말론적 세계관이 반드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곳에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즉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 우리의 처소가 예비되어 있는 그곳은 예수님이 지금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나님 나라로 가시게 될 때에 너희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게 하고 내가 너희 나 있는 곳에, 내가 있는 그곳에 너희도 있게 할 그때를 바라보고 살아가고, 살아가라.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향에 대한 이 패러다임, 고향에 대한 이 모티브는 본향, 고향 똑같은 말이죠. 이것에 대한 모티브는 성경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나라의 추석은 성경적으로도 매우 의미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시작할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향은 <clears throat> 사람이 돌아갈 곳을 고향이라고 해요.
수구초심이라는 그런 고사성어가 있죠. 여우가 죽을 때에는 자기의 머리를 고향, 자기가 태어난, 자기가 살았던 그 자기가 태어났던 그 고향을 향하여서, 그 굴을 향하여서 머리를 그쪽으로 향하고 어, 마지막 죽, 죽음을 맞이한다는 그런 내용의 고사성어예요. 고향을 향한 그리움이고 자신의 본질을 향한 그런 뭐라고 할까요? 잊지 않으려고 하는 초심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도 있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고향에 대한, 본향에 대한 그러한 믿음과 그러한 삶의 태도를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이에요. 성경에서 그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을 다 언급하지는 못했지만 대표적인 사람들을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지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 그들이 그들이 외국인이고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는 거예요. 이 땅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인 거예요. 요즘에 미국에 있는 비자 문제로 인하여서 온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특별히 미국에서도 문제가 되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했어요. 그 문제가 뭐예요? 미국 땅에서 한국 사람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그들에게 좋은 일을 해도 그들에게는 외국인일 뿐인 거예요. 비자가 없는 한, 영주권이 없는 한 외국인이고 나그네인 거예요. 그들의 고향이 아니고 그들의 고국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나라로 추방하는 것이 이민국 사람들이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우리가 외국인이고 나그네임을 증언하는 삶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이 믿음의 선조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나타내 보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냈다고 십사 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본향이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고향이, 우리의 본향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나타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나음과 본향을 생각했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거려니와 있었으려니와, 이 말은 이 사람들의 본향은 이 세상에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다가 나그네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왜? 그들이 돌아갈 본향이 이 땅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돌아갈 기회가 없었던 것이죠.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들은 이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 그들이 돌아갈 본향은 더 나은 본향이었죠. 예전에 그들에게는 본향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그런데 이제 더 나은 본향이라는 말은 예전과는 다른 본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 본향, 고향을 가지고 태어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김씨, 경주 김씨, 뭐 김해 김씨, 윤씨, 뭐 파평 윤씨, 뭐 어디 다 성이 있잖아요. 그 성 앞에 있는 본관은 본관이라고 그러죠. 그게 뭐예요? 다 본향이에요. 본향. 그 사람들이 혹은 그 조상들이 살았던 곳을 고향이라고 하고 본향이라고 하거든요. 모든 사람은 다 고향을 가지고 태어나고 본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도 일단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다 고향을 가지고 태어나고 본향을 가지고 태어나죠. 그런데 십육 절에서 그들은 이제는 더 나은 본향, 본래 그들이 가졌던 본향이 그들의 본향이 아니라 이제 더 나은 본향을 그들은 사모했는데 그 본향은 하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성을 그들의 본향으로 사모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들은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믿는 자들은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본향을 가지고 살고 더 나은 본향이 우리의 본향이 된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소망이고 성도들의 소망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본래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지만 죄로 인해서 사람의 본향은 죄요, 사망이요, 지옥이 되었습니다. 이 일 번, 어, 제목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본래 인간은 하나님이, 어, 창세 때 우리를 흙으로 빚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이었죠. 그러나 죄로 인해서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죄로부터 태어나게 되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는 결국에는 어디로부터 나오고 어디로부터 돌아가냐? 죄는 사망으로부터 나오고 죄는 사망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고향은 어디가 되었어요? 흙이 되었어요. 즉 사망이 되었던 거예요. 죄가 우리가 태어난 곳이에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다. 우리가 어디로부터 태어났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죄 가운데서 태어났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의 고향이 죄의 죄가 된 거예요. 그 죄에, 그 죄에 돌아가는 곳은 어디다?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는 사망이라는 거죠. 흙은 단순히 흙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사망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사망은 영원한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이는 둘째 사망이니 사망, 지옥이죠. 그래서 여러분, 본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지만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사람의 본향은 어디가 되었다? 사람의 본향은 죄가 되었고, 사람의 본향은 사망이 되었고, 사람의 본향은 지옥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지옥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어요. 이것은 사탄이 우리의 아비가 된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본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였지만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라 불의의 자식들이 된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우리에게 누구의 자식들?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독사는 누구예요? 사탄 마귀를 의미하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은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독사의, 뱀의, 사탄의 자식들이 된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죄인들에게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사탄 마귀가 우리의 아비가 되었다라고, 죄인들의 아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라. 거짓으로부터 태어났다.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그 거짓의 아비, 우리도 거짓의 자식들이 되어서 우리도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따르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마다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거짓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추석에 고향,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깝고 참 뭐라고 할까 슬픈 추석이에요. 왜? 이 추석에 조상을 찾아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거짓의 아비를 쫓아서 거짓의 아비에게로 돌아가고 사망을 쫓아서 사망으로 돌아가는 그것이 얼마나 참 슬픈 일입니까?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죽었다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이 세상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우리가 누구의 아들들이 됐다는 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이 됐다는 거죠. 제일 끝에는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진노는 뭐예요? 결국에는 영원한 심판을 받을 사탄 마귀의 자녀가 된 거예요. 진노의 대상은 죄였고 진노의 대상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은 사탄 마귀였는데 우리가 그 진노, 죄의 자녀가 되었고 그 진노, 사탄 마귀의 자녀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노 아래 놓인 하나님의 심판받을 죄인들이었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은 고향이 바뀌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는 본향이 달라졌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놀라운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그 은혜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그 십자가 위에서 흘린 물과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사탄 마귀의 자녀였던 우리가, 죄의 자녀였던 우리가, 죄가 고향이고 사망이 고향이고 지옥이 고향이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거듭 다시 태어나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태어난 자마다 예전의 고향은 사라지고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고향, 새로운 본향이 생긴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의 본향, 우리의 고향이 사탄 마귀였고 죄였고 사망이었고 지옥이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본향, 새로운 고향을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관을 가지고 신, 성씨를 가지게 됐죠. 누구에게서 태어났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으니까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리우고 하나님의 성씨를 가지고 아버지가 계신, 하나님의 아버지가 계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본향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거듭남의 은혜고 축복이에요. 놀라운 비밀이에요. 거듭남의 축복이 이렇게 놀라운 것이에요. 어떻게 거듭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믿는 자마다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세례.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세례를 베풀죠. 세례의 의미는 양수 가운데 있다가 태어나는 어린 생명과 같이, 여러분 어머니의 양수 속에서 어린아이가 그 양수가 터지면은 그 아이가 세상 밖으로 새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전통적인 세례는 완전히 그 몸을 물속에 담궜다가 밖으로 나오는 것을 세례라고 하잖아요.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물이라는 것은 어머니의 양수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에 완전히 잠겨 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세례의 의미예요. 거듭남의 의미예요. 이 사람은, 세례를 받은 사람은 이제 그 고향이, 이제 그 성씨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세례거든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는 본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씨, 본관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므로 고향이 달라진 우리는, 그러므로 본향이 달라진 성도는 돌아갈 고향도 본향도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일 절 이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예요? 갈대아 우르예요. 아브라함의 친척들은 그 갈대아 우르에 아브라함의 고향이 있고 그 본관이고 그곳에 아브라함의 친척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 데라가 가나안 땅으로 향하던 도중에 하란에서 머물고 하란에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아버지가 거기서 죽어서 거기서 머물고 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했어요. 왜? 이것이 너의 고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너의 친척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네가 있을 아버지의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너의 고향과 너의 친척과 내 아버지의 집은 이곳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어디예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이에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 물론 그 땅은 가나안 땅이었지만 영적으로는 신약에 와서는 그 가나안 땅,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그 말, 이 사람들, 여기에는 아브라함도 포함되고 이삭도 야곱도 다 포함되잖아요. 이 사람들이 있어야 할 너의 고향, 너의 친척, 너의 아버지는 어디예요? 더 나은 본향, 하나님 한 성을 예비하신 그곳, 그곳이죠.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너의 새로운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내 너의 새로운 친척들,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성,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고 하신 것이죠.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고 거기서 내가 복을 받고 거기서 너의 이름이 창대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돌아갈 고향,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어딘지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향이 바뀌었어요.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바뀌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고향, 이 본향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주시는 그 본향, 그곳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힘찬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